잠언 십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하겠습니다. 이십일 절 이십사 절까지 읽겠습니다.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사람은 자기의 인자함으로 남에게 삼엄을 받느니라.
사람은 자기의 인자함으로 남에게 사함을 받느니라. 가난한 자는 거짓말하는 자보다 나으니라.
가난한 자는 거짓말하는 자보다 나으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사람으로 생명에 이르게 하는 것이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사람으로 생명에 이르게 하는 것이요, 경외하는 자는 족하게 지내고 재앙을 당하지 아니하느니라.
경외하는 자는 족하게 되고 지내고 재앙을 당하지 아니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자기의 손을 그릇에 넣고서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자기의 손을 그릇에 넣고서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아멘. 생명과 만족과 평안을 얻게 하는 지혜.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가 주는 유익은 많이 있지만 오늘 말씀 통해서 보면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게 하는 것이다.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삶이 되는 것이고, 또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귀히 여김을 받는 삶이 될 것이고, 또 생명, 참된 만족, 재앙을 당할 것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는 것이 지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에 사람의 마음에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하나님의 뜻만 완전히 서게 된다. 사람은 많은 생각과 계획을 세우게 되지만 그 계획들이 완전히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확신이 없습니다. 어, 사람은 불완전하기 때문이죠. 내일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알 수가 없다는 것이고요. 사고나 질병, 생명이 끝날 수도 있죠. 이런 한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완전히 이루어질 수 없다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되죠. 오직 성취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다. 사람의 뜻은 완전하지 못하나 하나님은 완전하시고 신실하신 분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분의 뜻을 좇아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얼마나 중요한지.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진리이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말씀에 기반한 인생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말씀이 기초가 되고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이루기 위한 계획과 뜻을 세워야죠. 이런 게 지혜죠. 우리가 야고보서 말씀을 통해서도 묵상됐지만 앞으로 나의 주어진 인생 속에 그 계획이 하나님의 뜻에 맞나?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이루는 삶인가? 좀 확실한 인생을 살아야 되죠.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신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은 미쁘신 하나님이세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것이다. 어떻게, 어떻게 이루시느냐? 온전히 거룩하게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게 하시는 하나님. 이게 하나님의 뜻이고요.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뜻이에요. 우리는 거기에 초점을 맞추고 살아가면 되겠죠. 온전히 거룩하게 하신다. 우리의 영혼과 몸이, 영혼뿐만 아니라 몸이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흠없이 보존되는 거예요. 항상 여기에 뜻을 두고 살면 돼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니까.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계획이 앞으로의 삶이 나의 영혼을 온전히 거룩하게 보존하는 일인가? 아니면 육체에만 치우쳐 살아가는 삶은 아닌가? 분별해보면 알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맞추고 살면 하나님은 다 때를 따라 하나님이 계획하신다 그랬죠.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계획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계획하신다. 그리고 우리 앞길을 인도하시겠죠. 이것만이 확신이에요. 확신. 아주 분명합니다. 나의 뜻을 이루는 인생 불완전할 수밖에 없다. 베드로전서 사 장 일 절로 이 절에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음이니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하심이니라. 육체의 남은 때, 우리의 주어진 시간을 오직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거예요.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야 된다. 왜 그래야 하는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를 위하여 자신의 육체를 십자가에 내어주셨다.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아라. 우리 주어진 인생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 지고 주님을 따라감으로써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음이라 그랬으니까 죄를 버리고 의와 거룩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삶, 이것을 우리의 남은 인생의 가장 중요한 기준으로 삼고 살아가야 한다. 분명하죠. 그래서 우리의 주어진 앞으로의 계획이 많은 사람들의 죄를 용서받게 하고 구원받게 하는 일에 맞춰져 있는가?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니까요. 요한일서 이 장 십칠 절 세상도 정욕도 다 지나간다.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그러니까 영원에 초점을 두고 사는 참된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면 마땅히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데 맞춰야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만이 영원히 거하게 된다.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하시거든요. 천지가 다 없어져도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다. 일 점 일 획도 떨어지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말씀을 붙들고 사는 사람, 뜻을 행하는 사람만이 주님의 영원한 나라에 서게 되겠죠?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 가는 거 아니야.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들어가는 거지. 하나님의 뜻. 이처럼 우리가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거예요. 영혼과 몸이 주님 오시는 날 거룩하고 흠없이 보존되는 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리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서게 되는 것, 여기에 맞춰줘야죠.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복음을 듣고 믿어 구원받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는 여기에 뜻을 두고 살아가는지요? 그것만이 이루어진다. 가장 확실한 인생이죠. 이십이 절 사람은 자기의 인자함으로 남에게 사모함을 받느니라. 가난한 자는 거짓말하는 자보다 나으니라. 네. 이웃에 대해서 진실하는, 거짓이 없는 것이니까 진실하고 자비와 선으로 대해야 하는 것이 지혜죠. 이웃 사랑의 구체적인 모습. 뭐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가난하게 사는, 가난하게 사, 살아가는 것, 비록 가난하지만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훨씬 더 귀하다. 거짓으로 재물을 얻어 부자가 되는 것보다 가난해도 선함과 성실함으로 대할 때, 사람들을 대할 때 오히려 그것이 사람들로부터 사모함을 받는다. 귀중히 여김을 받게 된다는 거죠. 어떻게 하는 것이 사람들에게 귀중히 여김을 받는 것일까요? 물론 부자와 재물이 있는 사람들을 사모하긴 해요. 예, 세상 사람들이 자신의 유익을 얻기 위해서 사모하는 건 사실이긴 하나, 그러나 진정으로 그들을 존경하거나 귀하게 여기진 않아요. 부자라고 해서 다 사람들이 따르는 건 아니에요. 이 자신에게 이익이 없으면 언제든지 내쳐버리죠. 그러나 성실하고 자비와 긍휼로 선을 행하는 사람들은 중심으로 귀하게 여긴다. 그렇지 않나요? 이 가치의 문제인데 우리가 혼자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그랬잖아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사람들에게 귀히 여김을 받는 사람이 될 것인가. 중요한 문제죠. 학벌을 자랑하고 권력을 자랑하고 재물을 자랑하는데 그렇게 하면 귀중히 여김을 받을까? 그렇지 않죠. 우린 잠언서 삼 장에서 보았습니다. 삼 절로 사 절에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라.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겨라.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아멘. 진리거든요. 진리. 인자와 진리. 인자는 긍휼히 여기는 거잖아요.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고 선으로 대하고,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의 삶을 살아가면 떠나지 말게 하라 그랬으니까. 마음판에 새겨라. 그러면 지혜롭게 행동하게 되고 사람들 앞에서 은총과 귀중을 받게 된다. 그래야 복음이 전파되지 않겠어요? 사람들로부터 무시와 멸시를 당하는 사람이, 인정받지 못하는 사람이 전하는 복음을 누가 믿겠습니까? 따르지 않아요. 사람들이 사모한다고 하는 것은 비록 의를 행함으로써 박해는 받을 수 있으나 인자와 진리로 주님을 따르는, 성실하게 주님을 섬기는 자들은 귀히 여김을 받게 돼요. 초대교회 사도행전에 잘 나타나 있죠. 사람들이 그들을 귀하게 여겼다. 그러니까 복음이 확산되는 겁니다. 복음이 전파되는 거죠. 관계가 바르지 못하는데 사람들에게 귀히 여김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의 복음을 아무도 듣지 않습니다. 이십삼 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사람으로 생명에 이르게 한다. 또 경외하는 자는 족하게 지내고 재앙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러는데요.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을 또 뜻을 알고 믿어 순종하는 삶이라 그랬죠. 의, 정직, 선, 진리. 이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태도고요. 요약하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 그랬죠. 이런 사람은 자신뿐만 아니라 자신도 생명을 얻게 되고 또 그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생명에 이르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의 가장 본이 되시는 분이 예수님 아니시겠습니까? 사람의 몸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셔서 죄가 없이 온전한 모습으로 의와 거룩함과 사랑의 마음으로 자신의 몸을 십자가에 내어주시기까지 복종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신 분이 예수님이시죠. 그가 비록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으시고 십자가를 지셨으나 하나님은 그에게 예수님을 다시 살려내게 하셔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게 하셨고 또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자들마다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셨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삶이 곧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에요.
생명을 준다. 고난과 시련을 당할 수 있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통해서 많은 사람이 생명을 얻는다. 이것은 뭐 하나님께서 이미 약속하신 것이죠. 신명기 삼십 장 육 절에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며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다. 여호와를 사랑하는 것. 마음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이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인데 그런 사람에게는 생명이 주어진다. 이것을 버리면 사망이다. 생명과 사망이 여기서 구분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는 자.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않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겁니다. 그럼 보내신 자 예수님을 그렇게 멸시하고 무시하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되죠. 하나님의 뜻으로 알고 믿고 받아들여 주님을 따르는 삶. 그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이고 생명으로 옮긴다. 또 지혜는 곧 하나님과 이웃사랑의 실천이라고 그랬는데 요한일서 삼 장 십사 절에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네, 참 중요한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생명을 얻은 사람은 형제를 사랑함으로 그랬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형제와 이웃을 주님의 사랑을 가지고 사랑하며 경외하는 것. 그게 생명이에요. 내가 생명이 있는 거 없는 거 무엇으로 알 수 있느냐? 이웃에 대한 우리 태도. 이웃 사랑이 곧 하나님 사랑이라 그랬죠. 성실함으로, 진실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이웃을 사랑하는 자. 그게 지혜라 그랬죠. 그 구체적인 모습들이 잠언서에 계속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어요. 이걸 실천하는 게 이웃 사랑이에요. 그런 사람이 생명에 있는 사람이에요. 그럴 때 다른 사람도 생명으로 이끌어갈 수 있겠죠? 잘 묵상해 보세요. 우리 가운데 생명이 있는가? 생명은 언제나 우리에게 감동을 줘요. 생명은 활력이 있지 않습니까? 활동적이잖아요. 항상 살아 움직이고 성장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과 만족을 주는 거예요. 생명은.
이런 영향력을 미치는 삶이 되는 거죠. 아, 그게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특징이죠. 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만족스러운 삶을 살게 된다는 거죠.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이 다가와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그 주어진 상황에서 만족해요. 만족한다는 건 감사거든요. 감사하며 찬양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선행지라서 계속 묵상됐지만 원망, 응? 원망, 불평, 하나님과 이웃을 탓하고 이런 사람은 어리석은 자예요. 지혜가 있는 사람은 그럴 수가 없어요. 어떤 상황이 다가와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대한 절대적인 신뢰와 믿음을 갖고 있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만족하며 감사한다. 찬양할 수 있다. 이게 진리입니다. 진리예요. 어떤 특별한 사람에게만 해당이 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마땅히 이런 모습을 가지게 돼요. 다윗, 다윗의 시편에 또 이런 내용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육십삼 편 일 절로 오 절에 보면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나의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한다. 내 영혼이 만족하대요. 골수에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주님을 앙모하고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 안에서 예배하며 주님을 섬김으로써 만족을 얻게 된다는 것이거든요. 이 시편 육십삼 편은 다윗이 유다 광야에 있을 때 지은 시편이죠. 유다 광야. 사울에게 쫓겨서 갈 데가 없어서 광야의 숲속에서 방황하며 살아갈 때 절망적이죠. 상황으로 보면. 그런 곳, 그곳에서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 만족할 수 있다. 광야에서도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은 것 같이 하나님으로 인해서 만족한다. 내 영혼이. 야, 이 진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다윗을 좋아해. 다윗을 좋아해. 그러니까 우리가 시련과 여러 가지 어려움을 지날 때 모든 상황이 광야 같아. 의미도 없어 보이고 아무것도 없어. 절망적이야. 소망도 안 보여.
주변에 그냥 온통 죽이려는 사람들 뿐이고, 그 다윗을 한번 묵상해 보세요. 그 상황이 얼마나 절망적인가. 이보다 더 절망적일 수 있을까? 가족도 다 떠났죠. 자, 근데 그 마음속에 이런 만족과 기쁨이 어디서 오냐 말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죠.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결코 재앙을 당하지 않는다. 아멘입니다. 항상 사람들은 이 재앙에 대한 두려움이 있죠. 예기치 않는 일들이 뭐 수없이 눈만 뜨면 일어나는 게 이런 재난과 시련과 어려움의 기사들이 계속 가득하잖아요. 실제로 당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고, 그게 혹시 나에게 다가오지는 않을까? 막연한 두려움이 있죠. 재앙. 그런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재앙을 당하지 않는다. 시련과 어려움은 당할 수 있어요. 박해도 당할 수 있고요. 근데 그게 재앙으로 이어지지 않아요. 절대 재앙이 아니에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기 때문이에요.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일 절이죠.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안다. 평안이고 재앙이 아니야. 하나님의 자녀에 대한 하나님의 생각은 재앙이 아니라잖아요. 평안이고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다. 비록 우리에게 시련과 환난이 다가오지만 하나님의 뜻은 재앙이 아니다. 우리에게 평안을 주고 미래의 소망을 주려는 하나님의 뜻이지. 하나님을 경외하고 주님을 아니까요. 여기서 우리는 겸손해질 수 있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고 감사하게 되는 거 아닌가요? 하나님의 뜻을 확실히 알잖아요. 확실히 알아요. 이걸 아느냐 모르느냐 엄청난 차이입니다. 비록 유다의 광야에 쫓겨서 사울에게 쫓겨서 죽을 순간을 수없이 경험하지만 그는 하나님을 믿었어요. 진리의 말씀을 믿었어요. 장차 내가 이 나라의 왕이 되어 하나님이 다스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가야지. 확실하게 하나님을 경외하잖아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기 때문에 만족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다. 아멘이죠. 네, 우리 인생 여정이 이렇게 녹록지 않잖아요. 네, 쉽지 않습니다. 수없이 우리를 절망하고 낙심하게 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아요. 하지만 하나님을 경외하고 주님의 뜻을 아는 사람들은요, 삶의 중심이 분명한 사람들이죠. 예, 무의미한 인생이 아니라, 가치 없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의 주어진 삶의 여정을 우리는 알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가를 알고 그 중심을 꽉 붙들고 사는 사람들이죠.
예. 이 중심이 흔들려 버리면 인생이 허망한 거예요. 그리고 너무나 쉽게 세상의 풍조에 떠, 떠내려가게 되는 것이고 너무나 쉽게 세상 세속화되어 버려요. 이 지혜에 대한 가치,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소중한가를 아는 사람이 어찌 그 허탄한 세상 속에 마음을 빼앗기며 시간 낭비하고 마음과 생각을 던져버린답니까? 거룩한 것을 개에게 던져줄 것입니까? 진주를 돼지에다가 줍니까? 걸어버립니까? 이런 어리석은 <laughs> 가치를 몰라. 가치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얼마나 가치 있는 인생인데. 묵상해 보세요. 우린 참된 만족을 누리고 살고 있나요? 재앙 때문에 막연히 시련과 어려움 속에 두려워하고 있지는 않나요? 우리는 생명의 역사가 우리 심령 속에 생명이 넘쳐나고 있습니까? 사람들을 살리는 자입니까? 죽이는 자입니까? 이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모습이거든요. 언제나 만족하고 감사, 확신과 담대함으로 많은 사람을 살리는 일에 쓰임받는 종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지혜의 말씀 또 듣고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그분의 말씀을 깨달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게 하신 것을 참으로 감사드리옵나이다. 여러 가지 우리의 많은 계획과 생각들이 있지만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세요. 그 말씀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초점을 맞추는 우리의 나머지 주어진 인생이 되게 하세요. 예수님과 함께 또 십자가 지고 좁은 문을 향해 좁은 길을 향해 가는 겁니다. 사람이 많지 않죠. 그래도 우리는 확신을 가지고 주님의 길을 따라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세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세요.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을 확신하면서 따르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주어지는 하나님의 생명, 또 우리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살리게 하시고 참된 만족과 감사와 기쁨으로 주를 섬기게 하시며 담대함과 확신으로 승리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잠언 십구 장 이십일